우와! 현재 저는 마족 1등입니다. 마족 1등. 보이시죠? 계급순 1등 찍어놓으세요, 여러분들. <laughs> 아, 찍어놔야 돼. 1등. 아, 무서운데 좀? 여기 뭐 저의 뭐 나와버리니까 사실. 개크말았어요. 대장군 변신이 얼마 들지? 저게? 반사막도 있어, 미친. 대장군. 반사막. 몇 개 드냐? 8개. 씨앗. 미쳤네. 반사막까지 있으면. 즐겨보자고. 맞아. 딱 8개만 있으면 돼요. 오케이. 가자. 턴 게 없어, 대장군. 대장군은 약간 대장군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스킬은 이거 반사막 정도 하고 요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디 갈 건데?
아니, 이 앞으로 이렇게 쭉 쓸어야지. 잠깐만, 여기잖아. 이 뒤네, 뒤. 여기잖아. 오케이, 일로 가야 되네. 오케이, 됐어. 일로 보이세요. 가자. 이건 비밀이에요. 누구한테? 저 친구들한테는. 가자.
크기가 더 커지긴 하는구나.
와! 아! <laughs> 가자! 낙댐으로 죽으면 안 돼, 준비야, 여기서.
잡았죠?
우! 우후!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한 파티 끝! <laughs> 한 파티 종료. 자, 이벤트 몹을 잡고 있는 당신, 저를 마주치실 겁니다, 아마. 자, 형님들! 4번부터 갑니다. 우쭈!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우후! 다 죽여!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오케이, 여기도 클리어. 여기 거 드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령부터 죽여야 된다, 이거는. 1번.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오케이. 죽여. 야, 오급병 튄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자, 마도 죽여.
대상이 너무 거리가 너무 멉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케이, 1번 죽여. 우! 빠장. 다음 가자. <laughs>
딱 타이밍 지금 나왔네.
좋아, 먹어. 17마키나. 그렇지. 누가 땡겨는 2급 1급 2번 1급 없어지세요. 반사 1번 반사야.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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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없어지시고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어디인가?
누구인가?
누가 이렇게, 누가, 아이고, 여기도 몹이 나오는 곳인가요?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안녕하세요. 1번. 어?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어디가 이 사람들?
야, 오성장교, 오성장교.
어디?
오성장교, 나 찍고 오성장교.
건팔배야. 뭔 소리야.
아, 얘 건파배구나.
아, 진짜.
<laughs> 에이씨, 어쩐지. 왜 오성장교가 갑자기 있나 했네.
잠깐 오성장교가 아니라 건파 <laughs> 몹이야. 아, 이렇게 놀라게 해, 사람을. 오성장교인 줄 알았잖아. 자, 절로 갑시다 이제. <laughs> 자, 은신하고 가야 돼 여기.
그러니까 진짜
왜냐면은 애들이 도망가면 안 되잖아. 야, 졸라 많다. 한번 죽어요. 4번 치유 죽어 님네.
대상 멀리 있다고 나오냐.
오케이, 4번님 그거 이중 지워드릴게요. 제가 바로. 이중이 없어졌죠 이상하게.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 자, 여기에요. 3번 루탄날 바쁘죠. 4번 바이요. 오, 이 새끼가 미쳤나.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일로 와. 어디 슈님을 때려. 우리 중섭의 전사를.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어? 그래? 나 끝까지 와. 누가 이랬어 아까 방금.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누구인가? 당신인가? 오케이. 누구인가? 안녕하세요 형님. 아까 보신 분 같은데 제가 이거는 두렵지 않거든요 사실.
잘못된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 옆에 5번부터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잘못된 대상
아, 잡아 그냥. 죽여 그냥. 화산트리 탈게요. 죽여. 어? 남국민씨 계속 살아나 왜 자기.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안돼, 죽여야 돼. 와. 아마 이거 왜 다 모여봐. 아, 이거 안되겠다.
많아졌어.
아, 옆에서 띠롱띠롱 좀 그만해라 좀.
공격할 거리가 너무 멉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아, 알았어요. 남국민 어딨어? 자기야 반사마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나 쳐줘요. 반사로 다 죽여버리게. 자기야 너는 안되겠다. 일로와. 나순배기.
오케이. 아, 미안해, 미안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갈게요 이제. 님들 그거 안 잡아요 뒤에? <laughs> 그거 잡아야지.
공격할 수 없습니다.
갑자기 안 잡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별건 아니고요, 대장군입니다. 어? 그래도 너한테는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죽겠네? <laughs> 어차피 1분 남았어 근데. 어? 아닌데? 마지막으로 1분 40초. 어, 여기 또 있네? 밑으로 와봐. 밑으로 와봐. 밑으로. 밑으로 올 수 있나? 어, 이거 한국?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laughs> 어디야 우리 편? 자기들! 나 만나러 왔어? 여기야! 저 사람들이 나 괴롭혔어. 면제줘 이제. 가자 마지막. 저 파티만 끝내보자. 가자! 나 믿어! 내 뒤에 있어! 나만 믿어! 1번! 아, 우리 독고시 죽었어. 독고시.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도망가자! <laughs> 알아, 알아. <laughs> 야, 대장군 변신 쓰레기. <laughs> 아. <laughs> 좋아, 좋아. 그래도 이 정도면 유튜브 나올 수 있어? 어, 내가 생각하는 만큼 나왔어, 딱. 괜찮아요. 건파알배 여기서 나오네. 하이요. 우와! 그렇지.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저기 안 됐어? 잡고 싶나? 자, 난 간다, 이제. <laughs> 잡고 싶었나? 야, 이거 내가 죽었어야 약간 유튜브 더 가긴 했는데, 까비. <laughs>